그래서 이번에 그 성숙한 성도는 마지막 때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성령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그렇게 해서 어, 그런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책을 제가 처음 만났을 때 간절하게 주님의 신부로서 어떻게 어, 하루하루 준비해 가야 될지 고민을 되게 많이 하-, 했던 그 시기에 이 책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자, 예수님의 보혈 기도 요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기에 보니까 활자가 음, 교정돼서 나가지가 않고 이렇게 거꾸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 기도문. 예수님의 고결, 고귀하신 보혈을 찬미하며 이 시간 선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피만이 부정을 저-, 거룩하게 하고 거-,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는 능력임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받고 마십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나를 죄에서 해방하심을 믿고 선포합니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어둠의 영을 파쇄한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내 안에 모든 죄는 씻겨지고 없어질 것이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에게 붙은 죄의 저주를 제거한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죄의 결박을 지금 절단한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마음과 생각은 깨끗해질 것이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더러운 마음은 사라질지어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마음이 거룩해질지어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악한 마음은 사라지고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부드러워질지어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모든 질병은 완전히 치유될지어다. 나를 덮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나의 죄의 유혹과 욕구는 떠나갈지어다. 주님, 내 마음에 예수님의 보혈이 강같이 흐르게 하옵소서. 주님, 예수님의 생명의 피, 진리의 피, 의의 피, 그 영원한 피가 나의 삶 전체에 흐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평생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승리의 삶을 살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예수님의 보혈을 자랑하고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그거 아세요? 어, 말씀에 보면은 음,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다는 거 아시죠? 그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우리의 죄를 사함을 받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다시 어, 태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권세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음, 공생애 동안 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요.
그 다음에 병 고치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귀신을 내쫓는 어, 일도 하셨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그런 일들을 하는데 믿는 자들에게도 그런 표적이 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어, 병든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심지어 정신적으로 불편하고 또 귀신 들린 자들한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를 할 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 경험을 우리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그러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그러한 능력과 그 다음에 그런 권세의 어, 그런 능력을 어, 주변에서 체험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저 또한 그렇고요. 음, 우리가 정말 올바른 신앙을 갖고 있는지 항상 점검을 하면서 말씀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것들이 나타나는지를 항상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또 앞으로 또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리딩 하는 거니까 리딩 오늘 이 기도문 리딩 잘 기억하시고요. 다음에 또 한 챕터 또 진행하면서 또 그런 얘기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